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학습 주제는 It's worth 그리고 Can I ask you 그리고 take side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으로 It's worth 라는 표현인데요. 이때 worth 하면 뭐뭐 할 가치가 있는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그리고 worth 다음에는 명사 또는 동사가 올 경우에는 동사 꼬리에 ing를 붙여서 동명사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worth 다음에는 명사 또는 동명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뭐뭐 할 가치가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예문 보시면 It's worth a try. 이때 worth 다음에 try, 시도라는 명사를 썼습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시도해 볼 가치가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추가 예문 더 보시겠는데요. It's worth challenging. 이때 challenge 하면 도전하다 라는 동사인데요. 꼬리에 ing를 붙여서 동명사를 썼습니다. 그래서 It's worth challenging 하면 도전할 가치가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 보시면 It's worth reading once. 이때 worth 다음에 read, 읽다 라는 동사 꼬리에 ing를 붙여서 역시 동명사를 썼고요. Once 하면 한 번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한 번 읽어볼 만한 가치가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an I ask you? Can I ask you? 라는 표현인데요. 이때 can I 하면 내가 뭐뭐 해도 돼요? 라는 뜻이고요. Ask you 할 때 ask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부탁하다, 또 하나는 물어보다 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Can I ask you 하면 여기에서도 두 가지 의미를 갖게 됩니다. 뭐뭐를 부탁해도 될까요? 라는 의미와 뭐뭐를 물어봐도 될까요? 라는 의미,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Can I ask you 다음에는 명사를 써주시면 되겠는데요.
예문 보시면 Can I ask you something? 이때 something 하면 그 무엇이라는 명사이고요. 그래서 의미는 뭐 좀 물어봐도 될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추가 예문 보시겠는데요. Can I ask you a favor? 이때 favor 하면 부탁이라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부탁 하나 해도 될까요? 부탁 하나 해도 돼요? 라는 뜻이고요. 이때 ask는 부탁하다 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다음 문장 보시면 Can I ask you a question? 이때 you 다음에 question, 질문이라는 명사를 썼고요. 그래서 의미는 질문 하나 해도 돼요? 라는 뜻입니다. 이 문장에서 ask는 묻다, 질문하다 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이번 표현은 take side 라는 표현인데요. 이때 side는 쪽, 편이라는 뜻을 가지고 쓰였습니다. 그리고 side 앞에, side 바로 앞에는 소유격, 뭐뭐의라는 소유격을 꼭 써주셔야 하고요. 의미는 누구누구의 편을 들어주다 또는 두둔해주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문 보시면 no one 하면 한 사람도 없다, 한 사람도 뭐뭐 않다라는 완전 부정이고요. No one would 하면 한 사람도 뭐뭐 하려고 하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Take my side. 이때 side 앞에 my, 나의라는 소유격이 왔습니다. 그래서 take my side 하면 내 편을 들어주다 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no one would take my side 하면 아무도 나를 두둔해 주는 사람이 없었어. 또는 아무도 나의 편을 들어주는 사람이 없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추가 예문 보시겠는데요. Why do you, 왜 너 뭐뭐 하니? 그리고 take his side. 이때 side 앞에 his라는 소유격을 썼습니다. His는 그의라는 의미고요. 그래서 take his side 하면 그의 편을 들다 라는 뜻입니다. Why do you take his side 하면 왜 그의 편을 드는 거야 라는 뜻이 되겠고요.
다음 문장 보시면 I always, 나는 항상이라는 뜻이고요. Take mom's side. 이때 side 앞에 mom's 라는 소유격을 썼습니다. 이때 mom 하면 엄마라는 뜻이고요. 쉼표 같은 것이 apostrophe라는 그러한 용어를 가지고 있는 기호입니다. 그리고 apostrophe 다음에 s를 붙이면 누구누구의라는 소유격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mom's 하면 엄마의라는 소유격이고요. Take mom's side 하면 엄마의 편을 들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I always take mom's side. 난 항상 엄마 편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표현 정리하겠습니다. It's worth, 뭐뭐 할 가치가 있어 라는 뜻이고요. Can I ask you 하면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뭐뭐를 부탁해도 될까요? 또 하나는 뭐뭐를 물어봐도 될까요? 라는 뜻이 있습니다. Take side 하면 누구누구의 편을 들어주다 또는 두둔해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대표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시도해 볼 가치가 있어 라는 문장인데요. It's worth a try. It's worth a try. It's worth a try. 다음 문장은 뭐 좀 물어봐도 될까요? 라는 문장입니다. Can I ask you something? Can I ask you something? Can I ask you something? 이번 문장은 아무도 나를 두둔해주는 사람이 없었어 또는 아무도 나의 편이 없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No one would take my side. No one would take my side. No one would take my side.
오늘 나온 추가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도전할 가치가 있어 라는 문장인데요. It's worth challenging. It's worth challenging. It's worth challenging. 다음 문장은 한번 읽어볼 만한 가치가 있어. It's worth reading once. It's worth reading once. It's worth reading once. 이번 문장은 부탁하나 해도 돼요? 라는 문장입니다. Can I ask you a favor? Can I ask you a favor? Can I ask you a favor? 이번 문장은 질문 하나 해도 돼요? 라는 문장입니다. Can I ask you a question? Can I ask you a question? Can I ask you a question? 이번 문장은 왜 그의 편을 드는 거야? 라는 뜻입니다. Why do you take his side? Why do you take his side? Why do you take his side? 다음 문장은 난 항상 엄마 편이야. I always take mom's side. I always take mom's side. I always take mom's side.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